자, 오늘 이제 제가 단어를 정리하려고 가져온 단어는 바로 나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나비의 복수 형태는 네비임, 네비임. 네, 요쉐바를 그냥 뭐 네비, 에 발음 비슷하게 해서 네비임 발음할 수도 있고 으 비슷하게 해서 느비임. 원래 이거는 충분한 하나의 모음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발음입니다. 나비, 느비임 이렇게 복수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어, 우리말로 흔히 예언자 혹은 선지자라고 번역하는 단어입니다. 제가 이거 물음표를 쳐놨죠. 과연 나비나 느비임을 예언자나 선지자라고 번역하는 것이 과연 좋은가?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던지려고 합니다. 자, 나비나 느비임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리스어 성경에서 번역할 때, 자, prophetes. 자, 프로라고 하는 말은 미리라고 하는 뜻이고, 페가 이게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소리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prophetes 하면은 미리 말하다라고 하는 뜻이 돼요. 그리고 한자어로 번역한 것도, 자, 예언자, 선지자라고 하는, 뭐 예언하다, 이 뭐 선, 미리 알다, 미리 선지자, 알지자를 쓰네. 그럼 볼지자를 쓰는 줄 알았는데, 볼지자를 미리 보는 사람, 뭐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미리 아는 사람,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앞일을, 미래에 벌어질 일을 미리 알고 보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로 이 단어들의 방점은 어디 있냐면은 미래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히브리적인 단어의 의미가 아닙니다. 히브리어의 나비나 느비임은요, 이렇게 미래를 알고 미래를 미리 말하고 예언하는 사람을 전혀 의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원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아카드어에 나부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이야기를 하면 카틸 패턴이 좀 수동 분사 같은, 그러니까 영어의 이디 패턴이 되는, 나비는 누구냐면은 부름을 받은 자, 신의 부름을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로 요 나비라고 하는 단어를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어떤 미래를 예언하는 것 자체를 의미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원을 가지고 따지는 것은 그냥 학자들의 추측에 불과하다. 그래서 어원 자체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 의미가 성경에서 쓰이는 용례들에 맞냐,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나비, 느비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이 단어의 정의를 내릴 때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들이에요. 이 나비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 맨 처음 나오는 자리가 창세기 이십 장 칠 절이에요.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주라. 아비멜렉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그는 선지자라. 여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은 선지자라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왜 선지자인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말을 미리 보는 사람이라고, 미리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럼 아브라함이 미래에 벌어질 일을 미리 보고 아는 뭔가 그런 예가 아브라함의 스토리 중에 존재하는가? 글쎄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게 성경에서 나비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째 쓰이는 자리입니다. 네 형 아론이, 여기서 너는 모세겠죠. 너의 나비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나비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우리말에서는 도무지 아론이 뭔가 미래를 예언한 적이 없거든요. 그죠? <laughs> 모세의 예언자, 선지자가 된다라고 도무지 번역을 못하니까 대언자, 모세의 말을 대신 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로 대언자라고 번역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아브라함과 아론이 뭔가 미래를 예견하고 미래를 먼저 어, 보고서는 그것을 말해주는 그런 사람들이었는가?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은 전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의 역할이 중요한 게 이 역할도 아니었고요. 그죠? 자, 그랬을 경우에 그러면 이 나비라고 하는 단어를 미래의 방점이 찍히지 않은 다시 정의를 할 필요가 있는데, 누가 어떤 사람이 나비인가 라고 했을 때 그 나비가 어떤 사람이냐를 설명하는 자리들이 좀 있어요. 자, 민수기 십이 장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에게 말하기도 하거니와. 자, 그 다음에 자, 사사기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자, 선지자를 만약에 어떤 미래의 방점이 찍혀 있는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선지자는 미래에 벌어질 일을 봤는데 쭉 내용을 한번 쭉 이 빨간색으로 된 내용을 보세요. 이 내용 중에 미래에 관련된 얘기가 전혀 없고 전부 다 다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예전에 출애굽의 이야기를 지금 하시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다 이건 다 뭐예요? 다 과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하는 말이 전혀 미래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오히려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미래를 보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정의가 전혀 안 맞다는 얘기죠. 자, 선지자가 뭐냐면 이거예요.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말씀을 들려주는 사람이에요. 자, 이 선지자를 보내서 뭘 하느냐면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쭉 이야기하는 사람이 선지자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대언자라고 하는 번역이 선지자보다 훨씬 낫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얘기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가 예언서 혹은 선지서라고 얘기하는 이사야부터 예레미야, 그 다음에 말라기까지 쭉 보시면요, 이걸 예언서와 선지서라고 볼 수 있는 근거들은 뭐냐면 전부 다 이겁니다. 예레미야 시작부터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호세아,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된 사람, 이런 뜻이에요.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전혀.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자, 아모스. 여호와 전부 다 일 장 삼 절, 육 절, 구 절, 십일 절, 십삼 절 전부 다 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의 역할이에요. 자, 오바댜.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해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나비가 도대체 누구냐 했을 때 이 definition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것이 나비에 대한 definition이에요. 미래에 전혀 방점이 찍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언어가 한, 하나의 단어가 다른 단어로 넘, prophet이라고 하는 번역상의 다른 단어로 넘어가면서 의미가 전환, 미래의 방점이 찍혀버리게 되는 거예요. 요나는, 요나는 나비라고 볼 수 있는가? 자, 요나를 만약에 미래를 예언한 자로서의 요나라고 한다면 요나는 실패한 예언자입니다. 왜냐하면 요나서에서 요나가 딱 한 번 예언을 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이 한 번 미래를 예언한 경우는 요나서가, 요나가 딱 한 번 예언하는데 이것은 현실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를 미래를 예언하는 자로서의 나비라고, 나비를 이렇게 정의한다면 요나는 어떤 면에서는 나비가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우리가 요나서를 네, 선지서, 예언서에 집어넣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요나는 신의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라고 하는 이 나비로서의 정의를 보면 이 요나서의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삼 장에서, 삼 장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요나를 나비라고 하는 것의 그 정의 안에 속하게 만드는 거지, 미래를 예언하는 자로서의 요나라면 요나는 아마 이 카테고리에 제대로 둘 수 없는 사람일 겁니다. 자, 이게, 이게 요나서의 시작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사야는요? 이사야가 나비인가? 당연하겠죠. 이사야가 나비 중에 나비겠죠. 가장 많이 인용되는, 어, 예언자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예언하는 자로서의 이사야만 강조하니까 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어떤 메시아의 도래를 예언했다라고 이제 이사야의, 그래서 신약에서도 이사야의 그런 부분들을 인용을 하는데, 그런데 이런 의미의 나비가 나비로서의 이사야를 처음부터 육십 장 중에서 도대체 이스라엘 회복과 메시아의 도래를 예언하는 구절이 얼마나 되나요? 네? 양으로 따지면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됩니다. 자, 이런 게 아니라 말씀이 임한 자로서의 이사야라고 봤을 때 처음부터 그 얘기부터 시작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쭉 인용합니다. 이 인용의 내용을 보세요. 이스라엘의 미래를 예언하는 게 주가 아닙니다. 너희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질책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절 십일 절부터 보시면 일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라고 하면서 너희가 뭐 제물을 이렇게 어떻게 내가 그런 걸 기뻐하는 줄 아느냐, 헛된 제물 가져오지 말라, 분향하지 마라. 그리고 열심히 이런 절기들에 모여가지고 어 뭐 나를 막 높이고 이런 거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다. 너희들 이렇게 하면서 악한 행동을 계속한다. 지금 여기에 대한 이야기죠. 이건 미래에 대한 예언이 핵심이 아닙니다. 전혀. 뭘 하라고 하냐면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너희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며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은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을, 신원하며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이게 내가 원하는 어, 것이다. 미래에 관련해서 언급될 만한 것은 뭐가 있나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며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뭐 요 정도? 근데 이것이 이게, 이게 핵심이 아니잖아요. 순종하냐, 너희가 배반하느냐, 내 말을 안 들을 것이냐 라고 하는 것에 어, 그것에 대한 결과들을 얘기하는 거고, 사실은 미래에 대한 예언이 핵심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이 얼마나 그동안 악한 행동들을 했느냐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질책이 거의 대부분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은 다 도둑과 짝하고 네, 높은 자들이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 받기를 원하며 고아를 위해 신원하지 아니하고 과부의 송사를 수지한다. 이런 너희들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뭐만 열심히 하냐 하면은 제사는 열심히 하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기독교의 구약 성경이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좀 모세 오경, 자, 창출 레민신, 그 다음에 역사서라고 이름을 붙여서 여호수아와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그 다음에 열왕기 상하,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 역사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묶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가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그 다음에 예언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를 쭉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독교의 경전이에요.
그런데 유대교의 성경 Hebrew Bible이라고 하는 것은 타나크라고 하는 이름으로 붙입니다. 티 엔 케이를 이제 붙여가지고 아, R을 모음을 집어넣어서 타나크라고 하는데 T는 뭐냐면 토라고요. N은 뭐냐면 이게 바로 느비임입니다. 요, 요걸 갖다가 음역한 거죠. 느비임. 그 다음에 어, 쓰여진 거 성문서라고 불리는 케투빔. 이런 식으로 삼, 세 개로 나눠놨고요. 토라는 당연히 모세 오경이고요. 뭐 율법서라고도 하고, 이걸 이제 선지서라고 하는데 선지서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여호수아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사사기, 그 다음에 룻기는 없어요. 어, 룻기 없고, 그 다음에 역대기나 에스라, 느헤미야나 에스더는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여호수아, 사사기, 그 다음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까지가 전기 선지서. 그 다음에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에스겔, 그 다음에 십이소예언서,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 십이소예언서, 어, 요거까지 합해서 이걸 후기, 후기 선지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성문서라고 하는 게 시편, 잠언, 욥기, 아가, 룻기, 룻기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레미야, 애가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전도서, 그 다음에 어, 에스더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다니엘, 그 다음에 에스라, 느헤미야, 그 다음에 역대기로 끝나는 순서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럴 때에 재밌는 현상은 뭐냐면 여호수아와 사사기와 사무엘과 열왕기를 전부 다, 다 어디다 묶어놨냐 하면 다 느비임이라고 묶어놨다는 거예요. 이거를 역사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묶어놓지 않고 느비임, 대언자, 대언서 뭐 이렇게 얘기할까요? 대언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이사야와 같은 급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를 기독교가 분류하듯이 역사서라고 하는 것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유대교가 보듯이 느비임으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여호수아를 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호수아를 역사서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다 집어넣는 순간 우리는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전쟁이 그 주로 내용이다. 그래가지고 뭐 여리고성 무너지고 역사, 여호수아 얘기하면 다 그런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여, 여호수아 얘기하면 다 여리고성 뭐 어떻게 뭐 여리고성 무너지고 뭐 아이성이 어떻게 되고 뭐 이런 이런 가나안 정복전쟁에 대한 이야기로만 이해, 이해해야 됩니다. 이걸 역사서라고 이해하는 순간. 근데 이것을 이 느비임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 여호수아를 집어넣으면 주인공이 이 역사 속에서 벌어지는 전쟁의 얘기가 핵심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핵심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일 장, 일 장부터 시작부터가 뭐냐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되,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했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나비가 되는 거죠.
여호수아가 예언자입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를 어, 예언한 무슨 선지자인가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호수아가 나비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사람이냐? 맞아요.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여호수아 맨 마지막까지, 여호수아 맨 마지막까지 여호수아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자로서의 나비의 역할을 여호수아가 하니까 당연히 나비는 이사야와 똑같은 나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열왕기. 왕들의 이야기를 역사서로 볼 것인가 느비임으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열왕기의 주인공이 바뀝니다. 열왕기라고 하는 왕들의 이야기다. 킹스라고 딱 이야기하는 순간 이걸 역사서로 보면은 왕들의 이야기가 되고 주인공은 왕이 돼버립니다. 어느 왕은 이렇게 했고 다윗은 어떻게 했고 뭐 솔로몬은 어떻게 했고 뭐 그 다음에 뭐 히스기야는 뭐 어떻게 뭐 이런 왕들의 이야기가 주인공이 돼버려요. 근데 이것을 느비임이라고 보는 순간 왕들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이 나비들을 통해서 어떻게 임했는가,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의 단어를, 이 책을 이름을 어떻게 붙이는가에 따라서 이 책의, 책을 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Naming is framing. 이름을 붙이는 것은 어떤 프레임으로 그 책, 그것을 보게끔 만드는 거예요. 어떤 이름을 붙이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름을 정말 잘 지어야 됩니다. 창세기라고 딱 이름을 붙이는 순간 창세기가 다 천지창조에 대한 이야기로 착각하게 만들어요. 창천 창조에 대한 얘기는 창세기 일 장, 이 장밖에 없고 나머지 사십팔 장은 다른 이야기인데, 열왕기라고 이름을 붙이는 순간 왕이 주인공이 돼버리고 왕들의 이야기가 돼버립니다. 이것은 느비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거지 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역사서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 성경을 봤을 때 이것이 역사를 다루나, 다루고 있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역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사건이 어떤 식으로 벌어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임했는가가 핵심인 내용이에요. 자, 예언자, 선지자라고 하는 말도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순간 전부 다 다 방점이 다 미래에 찍혀 있고, 아, 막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가만 뒤적뒤적하고 나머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정말 잘 지어야 돼요. 다 잘못 진 이름들입니다. 그 책의 본질, 핵심들을 다 놓치고 있는 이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름들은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딱 고정이 되니까 그렇게 한국 기독교에 그렇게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네? 이 나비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미래를 보냐, 미래를 예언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 과거에 대한 것을, 과거에 대해서 질책한 것일 수도 있고, 과거를 다시 상기시키고 기억하게끔 하고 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고요. 이집트에서 너희들이 종되었던 시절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과거에 대한 이야기 하시면 과거에 대한 것을 전하는 것이고요. 현재 지금 너희가 행동을 바꿔라, 삶을 바꿔라 라고 회개해라 라고 얘기했을 때 현재를 얘기하면 현재를 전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미래를 말씀하시면 미래를 전달하는 겁니다. 미, 반드시 미래의 방점이 찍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 대언자라고 번역을 제가 약간은 좀 꺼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겁니다. 이 사람들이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수동적으로 그냥 받아서 전달하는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을 받아서 그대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과 대화를 하잖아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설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어, 선한 자와 악한 자를 함께 멸망하실 수 있습니까? 그게 우주를 통치하는, 심판하는 자가 정의롭지 못한 행동을 하면 어떡합니까? 이런 식으로까지 하나님을 설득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모세도 하나님의 말을 받아서 그대로 전달하는 역할을 되게 많이 하지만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 이거 못하겠는데요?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어, 저는 거기에 적, 적합한 인물이 아닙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자, 요나도 마찬가지죠. 요나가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었으면 요나는 실패한 예언자지만 요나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요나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서 전달만 하는 역할을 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네, 막, 막 대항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을 갖다가 막 뒤집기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다라고 하, 이해하는 것이 이 나비라고 하는 단어를 보다 더 어, 정확하게 아마 이해하는 것일 겁니다.